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코르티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코르티스입니다. 너무 갑자기 켜가지고 깜짝 놀라셨죠?
놀라셨죠?
괜찮아요, 놀랄 수 있어요. 썸네일 보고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
썸네일 좋네. 아, 맞다.
아, 예. 새로 샀구나.
맞지? 오늘, 오늘 처음 신었어.
이거 근데 근데 아예 새 거야?
어, 뭐지? 택이 있었어. 아마 새거? 또 이제 <clears throat> 원래 신던 거는 <laughs> 이제 좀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아, new nail. 기타 치다가 살짝 까졌는데 파란색이고요. 제가 칠했습니다.
요즘 막 네일 관리해요.
네.
네.
열심히 하고 있어.
그러니까.
건조해가지고 관리를 안 하면은 막 난리가 나. 핸드크림도 잘 발라야 되고 그래서
네. 되게 건조하더라고.
너무 건조해.
음.
요즘 날씨 여러분 한파래요, 한파.
그 영하 십삼 도였나?
무슨, 무슨 얘기를 해야 되지? 뭔 얘기하다 말았지? 엘에이.
엘에이.
아,
최근에 엘에이에 갔다 왔었지.
엘에이를 갔다 왔었지.
다음 앨범 이렇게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laughs> 좀만 더 기다려주시면 좋은 거 들고 가겠습니다.
그쵸. 이것저것 할, 할 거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좀 많이 길었는데?
음.
머리가?
계속 길러보려고요.
음. 지금이 뭔가 나은 것 같아.
어, 짧을 때보다 초창기 데뷔 초.
완전 그, 그 뭐냐, 그 spiky보다.
네일 컬러 추천? 저는 이번에 파란색을 해봤거든요. 직접 사서 해봤는데 너도 지금 네일 하고 있나? 돼 있나?
나 좀 거의 벗겨지기 직전이긴 한데 살짝?
주훈이는 지금 검은색이거든요.
네.
저는 지금 파란색. 일렉 기타랑 어쿠스틱 기타 중에 어느 걸 선호하냐? 아, 사실 성현이 어쿠스틱 기타가 진짜 좋거든요. 오. 주훈이 어쿠스틱 기타도 있는데 그건 제가 아무튼 한 곡 쳐주시죠.
Let's go.
아, 나, 난 못 쳐.
박수.
주훈이 기타를 치는 모습을 보고 싶어요. 호호. Is it right?
예. 역시.
<laughs> 오케이.
여기까지. 음.
선글라스도 하나 구매했거든요. 요즘 빠진 간식 있냐고요?
간식?
간식.
간식 어렵다.
간식. 음. 좋은 질문이다. 이렇게 고민하게 되는 질문.
그니까. 되게,
상, 생각지도 못했어요, 사실.
되게 예리했어.
예. 센스 있어요.
간식. 아, 핫도그?
음.
핫도그? 요즘 핫도그 뭐지?
음.
칠리 치즈 핫도그?
저도 핫도그 많이 먹는 것 같고 말고는 핫도그로 갑시다. 아, 팝콘.
콘, 팝콘.
어, 팝콘 쟁여두고 먹잖아 우리. 뒤에 책 제목 뭐야? 오, 책, 책 얘기를 좀 해볼까요 우리?
아, 책? 아, 책. 아, 어, 책.
책 얘기를 좀 해주세요. 요즘 책을 읽게 된 이유부터 좀.
이유.
예.
책을 읽게 된 이유. 가장 첫 번째는 핸드폰이 너무 시, 싫어졌어.
음.
뭔지 알지?
핸드폰 권태기, 폰태기.
핸드폰 권태기. 이 녀석. 이 녀석과 <laughs> 좀 요즘 사이가 좀, 예, 소, 소원해졌어.
<laughs> 거리가 사이가 안 좋아졌어. 싸웠구나. 아.
예, 뭔가 이게 진짜 옛날엔 텔레비를 바보 상자였잖아.
그니까 이거는 바보, 바보 노트.
뭔지 알죠? 이게 약간 현대판 바보 상자. 진짜 할 거 없을 때 이 스크롤, 스크롤링 하는 그게 너무 뭐랄까 무, 어, 너무 이게 중독적이고 무의미하고 쓸데가 없어.
어. 뇌세포를 죽이긴 해. 무모한. 얻는 것도 있긴 해.
얻는 것도 있긴 해.
어, 행, 행복해지는 사람들도 있고.
약간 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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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하지? 알, 알, 쓸, 그거, 그런 거.
진짜, 음, 음, 음. 약간 알면 좋은,
뭔지 어, 뭔가 그냥 되게 다양한 지식 얻을 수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알면 어딘가 쓰이는. 어.
근데 동시에 가짜 지식도 너무 많아요.
맞아.
요즘 엄성현이 계속 <laughs> 인스타에서 뭘 보고 와가지고 막 <laughs> 그래서 유언비어를 하고 있어.
<laughs> 계속 그러니까 계속 유언비어를 퍼뜨리고 다니면서 <laughs> 계속 막, 어, 막 밤에 이렇게 하면은 막 뭐,
뭐였지? 그러니까 밤에 열두 시간 이상 안 자면은 뭐 뇌세포가 죽기 시작하고 뭐
어, 뭐 <laughs> 그러니까 이런
그런 걸 단톡방에 계속 보내요.
어,
그러면서 우리 일찍 자야 됨 이러면서.
음. <laughs> 그래가지고 핸드폰을 이제 좀 끊고, 근데 또 막 대기 시간 이럴 때 뭔가 가만히 있긴 좀 심심하니까 뭐가 좋을까 하다가 책을 이제 한번 읽어보자 하고 해가지고 책을 사게 됐죠.
일찍 자야 되긴 해. 그쵸. 좋네요.
네, 뭔가
책 뭐 재밌었던 거. 이거 또 새로운 거네 생각해보니까. 그거 끝났어 전 거?
어 이거 전부 끝나가지고 한번 다시 읽었어.
그 무슨
그래서 한번 또 읽고 또 읽고 그래서 그 다음에 이거 샀어.
빠르네.
이게 비행기 타니까 이게 남는 게 시간이니까 핸드폰도 못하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래서 책만 계속 읽게 되더라.
저 응. 어. 저는 자고 영화밖에 안 봤어요.
영화가 좋긴 해.
영화도 좋긴 해.
어.
영화 이번에 신과 함께랑 어, 신과 함께를 처음 봤어.
신과 함께. 어.
그거랑 신과 함께를 책으로만 읽었어요.
아, 책으로 읽었어?
어, 어.
어.
책, 책이었나 만화책이었나 아무튼 기억 안 나는데 책으로 신과 함께를 읽었다가 그러고 그녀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어.
그래서 저도 책을 읽어야겠다고 <laughs> 느껴서 미국에 있는 동안 책을 저도 좀 읽었습니다.
갑자기 요즘 다들 책을 읽더라고.
아니 약간 좋은 것 같아.
<laughs>
뭔가 뭔가 약간 게임이 좋은 것 같아.
게임.
어. 약간 뭔가 뭐 예를 들어서 그 스토리 게임이면 하나하나 달성하는 그런 뭐 목표 같은 게 있잖아.
음.
뭔가를 하는 할 때. 근데 뭔가
뭐든 적당하면 다 좋긴 해.
그렇습니다. 아, 그 맞아요. 어, 어떤 분이 얘기하셨는데 그래서 요즘 철권을 철권을 좋아합니다. 저 얘기했었는데 그 쬐고만 쬐고만 게임기로 네.
아, 그, 그 피에스 그거.
철권을 조금 합니다.
아, 그래서 이 책은 성혜나 작가님의 혼모노 한 책이고요.
음,
온라인에서 베스트셀러라길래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
어, 그냥 사보고 읽어보고 그치.
그래서 한번 읽어보려고.
나도 신경 끄기의 기술 베스트셀러여서 어 나도 이 작가 좋아해.
오, 유명하신 분이라고 듣긴 했어.
음.
되게 떠오르는 약간 신예? 신예 작가분?
어,
그렇고요.
저도 하나 읽고 있습니다.
좀 슬럼프를 겪거나 번아웃이 올 때 그냥 뭔가 예술가뿐만 아니라 인간으로서도 좀 읽기 좋은 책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무튼 이런 책을 읽고 있고요. A Way of Being 영어 책이고,
A way of being.
예, 작년에 이 책을 한 권씩 주셨어요.
음.
그래가지고 그때 받았는데 사실 아버지께서 먼저 선물을 주신 책이었어가지고 그거 그래서 두 권이 있어서 <laughs> 하나는 안 깐 상태로 있고 하나는 전시돼 있고 이거는 지금 들고 다니면서 읽고 있습니다.
나 진짜. 음.
한 요 정도? 요 정도 읽었어.
많이 많이 읽었네.
차 안에서.
그 많지.
공포소설을 좋아하세요? 공포소설을 읽어보고 싶긴 하다.
공포. 진짜.
어, 공포 영화는 많이 안 봤어요. 저는. 본 적이 없어요.
네. 그게 어디서 도파민이 오는 건지 모르겠어.
공포소설?
공포, 공포 그런, 어.
공포물? 호러물?
그냥 무섭기만 하고 끝 아닌가? 그거 어떻게 재미를 느끼는 거지? 요즘 건호, 건호는 갑자기 피아노를 어제, 어젠가?
건호! 어, 맞아. 저희 그, 그런 얘기를 했어요. 밴드를 시작해보자고.
예. 네.
코르티스를 밴드로 한번 만들어보자. 뒤에 있는 피아노 치냐고요? 어? 그렇네.
아, 피아노도 있구나 우리.
어.
저거는 자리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작업실이
넓어지긴 했는데 피아노 자리는 없어가지고.
에.
엘피 엄청 많아.
Nevermind 좀 들어야 돼요.
한번 보여드릴까? 우리 엘피 컬렉션.
보여드려도 되나? Isn't she lovely? 명반. 어릴 때 맨날 듣던, 저희 아버지가 맨날 틀어주셨던 오케이!
음,
너무 좋아하는 명반인데 굉장히 귀한 엘피고 마지막 하나만
Last one.
보여드리자면 좀 더 진한 색깔 채널 오렌지 너바나의 Nevermind도 있습니다.
채널 오렌지.
정말 어, Nevermind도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아,
저희가 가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 아, 새로 산 선글라스 끼고 찍은 사진을 조금 업로드 해보겠습니다. 위버스에 기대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같이 소통합시다. 여러분들 다들 좋은 저녁 되시고요. 좋은 아침, 좋은 점심이었으면 좋겠고, 어... 예, 그렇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코르티스였습니다.
코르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